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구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 끝절인 일 장 끝절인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네. 이 시간에 성도들의 구원을 확신하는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구원의 확신이 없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다라는, 즉 그들에게 그들은 구원받았다라는 그 확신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만약 자신들이 예수님의 재림에 참여하지 못하고 먼저 죽은다면 그들은 먼저 죽은 자들은 하나님께부터 버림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자신들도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기 전에 죽는다면 구원받지 못하고 버림받게 될까봐 두려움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즉 구원의 확신이 없기 때문에 늘 불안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바울은 편지를 써서 그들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음을, 그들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는 그 확신을 심어줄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의 친구나 또는 여러분의 가족 중에 어, 이렇게 구원의 확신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불안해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어, 그런 가까운 지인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에게 뭐라고 말하면서 구원의 확신을 갖도록 도와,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은 두 가지 관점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어, 그 두 가지 관점을 말하기 전에 바울은 먼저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이라고 부르면서 이제 이어 두 가지 근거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 근거는 바울이 전한 복음의 능력과 진실성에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복음이 말로만 전해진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바울과 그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것은 단순한 옛날 이야기, 그냥 뭐 아니면 철학적인 이야기가 아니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어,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 그 능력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 복음이 전해질 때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님의 역사도 함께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그들 가운데 큰 확신으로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믿게 된 것이다. 이것으로 보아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임이 확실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복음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은 너희 구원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너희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의지, 구원 계획, 하나님의 능력의 구원의 그 결과가 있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받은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구원받은 거다. 너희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덧붙여 오 절 말씀 하반절에서는 복음을 전하는 자가 진실된 자들임을 또한 덧붙여서 강조합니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전한 바울과 그의 동역자 실라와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지 그들의 진실된 모습을 알게 된 그 이후에 그들로부터 복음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어느 날 생판 모르는 사람이 와서 어, 갑자기 복음을 선포했고 뭐 그렇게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만 그렇게 해서 그들이 믿은 것이 아니라 데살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아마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방문한 다음에 어, 그래도 교제가 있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그 이후에 조금 어, 관계가 맺어진 이후에 복음을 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거짓된 자, 허풍을 떨거나 거짓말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진실된 자들인 것을 너희가 확인하지 않았느냐. 어, 그런 진실된 자들이 전한 복음을 너희들이 믿고 그 능력을 받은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구원은 거짓이 아니라 어, 진실된 자들이 전한 복음이기 때문에 또한 어, 거짓이 아니라 확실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께 구원받았음을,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두 번째 근거는 육 절 말씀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진실된 자들이 전한 그 능력의 복음을 듣고 그들은 환난 중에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한 바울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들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자다운 반응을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임을 확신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특별히 그들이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증거다라고 하는 거죠. 또한 예수님과 바울의 모습을 잘 본받고 있는 것, 그것이 또 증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의 이런 복음에 대한 진실되고 모범적인 반응은 주변 도시들에도 본이 되었기에 그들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다라고 칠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너희에게 참된 구원이 없이는 너희가 기쁨을 가질 수가 없어. 너희 가족이나 공동체로부터 추방, 어, 따돌림을 당하게 될 것인데, 왜냐하면 너희들이 믿던 우상으로부터 너희들이 돌이켰고 떠났고, 그러면 그들과 다른 생각을 하고 그들을 배신한 자가 되어서 너희들은 더 핍박을 받게 될 텐데, 그런 중에도 너희는 기뻐했어. 그 기쁨이 어디서 왔겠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지 않았다면 그 근원적인 기쁨은 너희에게 있을 수가 없어. 그리고 너희가 지금 나를 본받는 자가 되었고, 바울인 바울 나를 본받는 자가 되었고, 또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너희가 잘 살고 있고, 그 증거가 도시 여러 다른 도시까지 인근에 있는 도시와 모든 도시 사람들이 너희를 본받으려고 하고 있어. 그게 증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또한 팔 절 구 절 말씀에서는 바울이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들 가운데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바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증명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 바울, 바울 일행이 데살로니가에 가게 됐네요. 야, 우리가 어떻게 너희에게 이르게 되었느냐? 이건 하나님의 역사야. 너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확실한 사인인 거야. 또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이 우상 숭배 문화에서 그렇게 다양한 우상을 섬기는 너희 도시, 너희 문화 가운데서 너희가 어떻게 그 우상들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느냐? 이것이 바로 구원의 확신, 너희가 구원받았다는 증거다. 그 쉬운 일 아니지 않느냐. 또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신앙, 그 신앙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야. 구원받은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것을 기다리는 신앙은 구원받은 자만이 가질 수 있는 건데 너희에게는 그 신앙이 있지 않느냐 라면서 이런 여러 가지 근거들로 그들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 너희에게 구원이 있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임을 확신하고 있습니까? 우리들 역시 우리가 받은 말씀, 복음이 참되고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거죠. 내가 똑똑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라면 내 상태에 따라서 흔들릴 겁니다. 내가 믿음이 없을 때는, 내가 똑똑해지지 않고 치매에 걸리거나 내가 지능이 떨어질 때는, 지적 능력이 떨어져 갈 때는 나는 구원받은 건가? 의심이 될 수 있지만 구원의 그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말씀에 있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 복음에 반응하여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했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 거부감이 들거나 불편하지 않습니다. 기쁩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이 기쁘고 찬양을 드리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것이 평안하고 기쁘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함께 하시는 증거고 구원받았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이 또한 증거이겠죠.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즐겁게 예배하는 모습은 억지로 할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모습이 진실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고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으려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이런 모습들이 바로 다른 그리스도인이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또한 본이 된다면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는 구원받은 자임을 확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능력의 말씀을 의지하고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바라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통해 세상의 빛이요 소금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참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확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구원의 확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감으로써 다른 그리스도인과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낼 수, 드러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깊은 환난 중에 있더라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인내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늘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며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